시작되는 건가? 응? 헉, 내가 핸드폰 배터리 없네. 어, 자, 자, 자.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됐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 위치 괜찮죠? 잠깐만. 조금만 올릴게요. 응. 안녕. 캠프파이어 연습 비하인드 썰이 있나요? 캠프파이어? 연습 비하인드 썰? <laughs> 처음에 다이어트를 조금 하기 전에는 손님한테 못하겠다고 <laughs> 캠프파이어 때만 토미로 바꿔주면 안, 되, 안, 안 되냐고, 토미로 바꿔주시면 안 되겠냐고 말씀드린 적 있어요. 제가 기억의 문을 열어 저 푸른 언덕위에 무지개 집으로 초대할게 까지 하고 이제 토미로 갑자기 체인지해서 밤에는 캠파이어 할 때 제가 토미 들겠다고 <laughs> 그렇게 한 적 있어요. 저는 또 드는 그런 입장이 또 편하지 들리는 입장이 사실 편하진 않았어요. 귀가 점점 빨개지는 것 같아요. 뜨거워. 캠프파이어 체중은 양팔로 버티는 건가요? 어, 아니요. 이게 제가 그 이렇게 점프를 하잖아요. 점프를 하면 캠 하면서 캠 하고 내려오면서 캠 할 때 친구들이 살짝 위로 이렇게 당겨주면 캠 할 때 잡아주면 그때 살짝 이게 생겨요. 음, 음, <laughs> 음, 그 뭐지? 이렇게 스르륵 뭐라고 해야 되지? 밤에는 캠, 내, 나는 뛰고 캠 하고 이 친구는 개음, 개음에 이렇게 받쳐주면 이게 개음 하면서 이렇게 스르륵 내려오는 그 시간이 좀 생겨가지고 그렇게 합니다. 결국 사실은 높이는 제가 높이 뛰냐 <laughs> 낮게 뛰냐에 따라서 그 높이 차이가 있어요.
친구들은 이제 제가 뛰는 만큼 해서 아, 얘가 이만큼 뛰었으면 그만큼 이제 캠, 음 해가지고 그거를 맞춰줘가지고 시간차로 이렇게 좀 버텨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저는 그 처음에 그 캠을 그 위치를 맞추는 사람이라 제가 높게 뛰어야 돼요. Yes. 모자가 저래 있다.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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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어, 뜨른뜬 뜨른뜬. 음. 알죠? 음, 음, 음. 뜨른뜬 뜨른뜬. 음. 알죠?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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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